할렐루야.
아멘.
예, 오늘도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.
아멘.
오늘 우리가 사무엘하 이십삼 장 일 절로 칠 절까지 본문을 읽었는데요. 이 일 절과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본문의 소제목이 뭐냐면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유언이죠, 유언. 다윗이 유언을 남기는데 어떤 유언을 남기냐면은 일 절부터 보시면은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하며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. 자기 자신을 소개하는데 나는 이새의 아들이다. 그리고 높이 세워졌다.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았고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다 라고 이야기합니다. 하나님께서요, 이새의 아들에 불과했던, 그것도 이 사무엘이 기름 부으러 왔을 때 아무도 생각하지 않았던 그 막내 아들에게 기름을 부으시고요, 그 다윗을요 높여주셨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서 성령님께서요 이 다윗과 함께 하시면서 이 절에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시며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다윗은 거듭난 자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알았고 그 은혜를 평생토록 뭐 하는 거예요? 찬양하는 삶을 살았던 사람이 다윗이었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다윗이요, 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복받은 인생이다라고 스스로 이야기를 하는 거죠. 그러면서 이 다윗이요, 하나님께서요 어떤 복을 주시냐면은 이스라엘의 반석이 되게 이르시기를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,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요. 왕으로 세움을 받았는데 이 다윗의 왕을, 다윗이 이 왕위를 하나님이 한마디로 표현하십니다. 사람은 공의로 다스렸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렸다. 그러니까 아주 공, 공정하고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훌륭한 왕이었다라는 거죠. 그, 그 사 절에도 돋는 해의 아침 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집 같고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의 광선으로 땅에서 우미 돋는 새풀 같음이라. 아주 구름이 끼지 않은 맑은 아침에 떠오르는 맑은 아침 햇살과 같은 인생, 비가 온 뒤에 땅에서 새싹을 돋게 하는 햇빛과도 같은 인생이라고 다윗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. 그리고 오 절 말씀에도 보시면은요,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이 아니하냐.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랴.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약속이 있는데 그 약속에 대해서도 다윗이 오늘 증거하는 거예요.
이 약속이 아직 다 이루어지지 않았어요. 하나님이 약속하신 게 다윗이 마지막 말을 남기는 그 순간에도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요, 그 약속을 성취하실 하나님에 대해서요, 깊은 신뢰를 표현하는 거예요. 그러면서 육 절과 칠 절에도 보면요, 이 이렇게 표현, 그러나 사악한 자는 다 내버려질 가시나무 같으니 이는 손으로 잡을 수 없음이로다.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철과 창자루를 가져야 하리니 그것들이 당장에 불살리리로다. 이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도 다윗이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여러분, 그러면서 이 뒤에 팔 절부터 이 사무엘하 이십삼 장이 끝, 끝나는 이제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 다윗의 그 용사들, 이 특별히 다윗의 그 서른 명이 넘는 용사들에 대해서요, 그 용사들이 쭉 정리되어 있는데, 이 다윗의 용사의 마지막 부분에 누가 있냐면은요, 이 우리아가 이름이 기록되어 있죠. 마치 우리아의 이름을 마지막에 기록하는 게 이 사무엘하를 쓴 그 저자가 한 번 더 다윗의 잘못을 꼬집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에게 또 보여지기도 합니다. 여러분, 다윗은 참 부족했던 사람이에요. 부족했던 사람인데 지금 다윗 주변에요. 다윗 주변에 뭐 사람이 남아있지 않아. 사람이 남아있지 않아. 이 이거는 하나님 은혜라고밖에는 설명할 수 없어요. 어제 기사 보니까 이 구속된 이 윤석열 대통령 변호사를 <laughs> 구할 수가 없다고 <laughs> 그런 기사가 있더라고요. 근데 그래서 누구, 그 댓글에 누가 이렇게 써놨어요. 자기가 박근혜 저기 할 때 박근혜 주변에 있는 변호사란 변호사 도와줄 사람들한테는 압수수색 영장을 다 돌렸대. 근데 <laughs> 이번 특검에서도 똑같이 그 주변에 도와줄 사람한테 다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, 아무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하나님이. <laughs> 그러니까 아무도 안 도와주는 거야. 여러분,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는 그런 거예요. 그런데요, 하나님께서는요, 이 은혜 베풀 만한 사람이 아닌데 다윗에게 뭐 하셨다는 거예요? 은혜 베푸셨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용사들도 주변에 있게 하시고, 그 어려운 일을 겪었지만 하나님께서 뭐 하신다는 거예요? 계속해서 지키고 보호해 주셨다. 이 모든 게 은혜, 은혜라는 거죠. 다윗의 잘못을 꼬집는 그런 내용이기도 하지만 여기엔 또 뭐가 예요? 뭐가 있는 거예요? 그러한 다윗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에게 은혜를 베푸셨고 여전히 다윗과 함께 하셨다라는 것이죠. 여러분, 우리도 이 인생의 마지막 마무리를 이 맞이한다면 다윗처럼요, 먼저 하나님께서 과거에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요. 그 다음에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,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미래에 이루어질 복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, 우리가 다윗처럼 죽음을 맞이할 수 있을까요? 지금까지 모든 일을 이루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앞으로도 이러할 일을 이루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이러면서 우리도 다윗처럼요, 마지막 말을요, 어, 우리 입술로 고백할 수 있을까요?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이요, 다 그렇게 살았어요. 그리고요, 성경이 증거하듯이 우리도 그런 죽음을 맞이해야 하는 건 너무나도 중요한 일이다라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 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주신 동역자들, 다윗에게 주신 그 동역자들이 있었던 것처럼 옆을 지켜주는 사람들에 대한 감사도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. 바울도 자기 인생을 마무리하면서요, 이 서신서들을 막 그 로마 감옥에서 써서 이제 보내는 옥중 서신들도 있었는데 어때요? 자기와 함께한 동역자들에게 다 일일이 인사하잖아요. 여러분, 바울도 아는 거예요. 바울도 그런 다윗과 같은 고백을 드렸던 거죠. 아, 내가, 내가 뭔가 뛰어나서, 내가 잘나서, 내, 내가 이 하나님을 향한 복음에 대한 열정이 이렇게 커서, 어? 내가 이만큼 이렇게 해서 이 지금 이 전도 사역이 이렇게 부흥 성장 폭발했다. 이게 아니라 뭐예요? 옆에서 이렇게 기도로 항상 나를 돌보며 나를 후원하며 함께 해준 당신들이 아니었다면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없었습니다. 라고 고백하는 거죠. 여러분, 우리도요, 그런 고백이 필요한 거예요. 나 혼자서 내가 여기까지 끌고 왔다. 이게 아니라 뭐예요? 그, 나와 함께한 당신 덕분에, 여러분 덕분에, 나의 가족 덕분에, 나의 이웃 덕분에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. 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. 이 모든 고백이 어디에서 나오는 거예요? 나는 자격이 없고 내게 은혜를 베푸신 분이 우리 주님이시다라는 그 고백에서 출발하는 거죠. 그래서 내가 지금 얻은 모든 자격과 내가 모든, 모든 은혜가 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것. 자격 없는 자에게 주신 은혜라는 사실을 절대로 잊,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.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실 때에요. 여러분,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우리 인생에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, 그리고 미래에 베풀어 주실 그 은혜에 대한 기대를 안고 살아가는 인생 되기를 먼저 우리가 기도하시겠습니다.
아멘.
그리고요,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어요. 그들에게 늘 감사하고 그들을 사랑하며 섬기며 살아가는 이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우리 이 시간 함께 간절히 축원합니다.
아멘.